앞으로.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니 그냥 둬 거기다가.
어 여기다 꺼내놨어 그냥.
응, 응.
옳지, 옳지.
아, 아.
얘는 기분 좋으면 이게 굉장히 빨라.
아이고, 이뻐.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어, 오케이.
과자를 주면은 코로 받지요. 어흥, 호랑이. 꿀꿀 돼지. 꿀꿀 돼지. 깡총깡총 토끼. 멍멍. 강아지. 음. 어흥.
옳지, 옳지, 옳지.
사자. 원숭이. 엄마랑 애기 원숭이랑 같이 있네. 얘 잘못하면 다치겠다.
어, 그거 조심해.
응, 여기 붙여야지 안 되겠다.
테이프를 붙일까요?
응, 여기 아니 아니. 거기 집에다가 응, 붙이려고 내가.
네. 아, 위에다가 이렇게 붙.
벽에다 붙이면 뭐라 하니까 내가 알아서 이제. 이게 총정리야.
아,
동물의 총정리.
옳지. 골치 아프다. 조금 지나가면 이제.
골치 아프다 이제 어떡하면 이제 할머니가 이제 또 이거 옛날에 아빠한테 했던 것처럼 공부시키려고 하는 거야.
얼룩말. Zebra. 토끼, 토끼 귀 봐. 귀가, 토끼는 귀가 크네. 응? 지인이 언니한테 자랑해. 지인이 언니도 하나 살게. 거기 책 있던데 이런 거 1, 2, 3, 4.
아. 네, 거기 이런 거 뭐 있는데 뭐가 있는 이런 이런 기본적인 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뭐가 있었지?
책 1, 2, 3, 4 있는 거 봤는데?
아, 그래 1, 2, 3, 4도 있었어요.
응, 책 있어.
아, 책이요?
응. 그러니까 이- 이거는 일목, 일목요연하게 딱 붙여놓으면 되니까 그치만 거긴 128 동안 아무도 안 사니까 그냥 지저분해도 괜찮은데 좀 그래서 내가 신경 쓰여서 어떻게 물어보고 와.
붙이는 거는
눈도 반짝 코도 반짝 이렇게 잘 놀다가 좀 이따가
어, 저러다가 갑자기 우는 거야.
음, 예.
머리는 누가 해준 거야? 어머, 어머니가 해주셨어.
아, 승혜 가셨어.
아이고 오늘 여기 온다고 막 뭐 뿌렸나 우리 서은이
어, 아주,
예.
응? 막 뭐 뿌렸나?
아주 꾸미고 왔네.
바빴어요.
멋있게 하고
아, 아,
되게 멋있게 하고 왔네. 얼굴이 아주 그냥 어쩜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 그지?
어,
여기가 되게 귀여워.
진짜 이쁘다.
아, 요즘 팔 힘이 아주 대단해요.
너무 이쁘다고 잘난 척하지 마세요. 응? 교만하지 마세요. 우리 저기 저기 똥또동또동 똥또동또동 피아노 쳐볼까?
어, 어.
응?
뭐,
뭐, 뭐, 뭐, 뭐, 뭐, 뭐, 뭐. 왜 뭐가 마음에 안 들어서? 뭐가? 응. 캥거루.
아, 저 분유통이랑 분유 그거 물
캥거루.
어디 있어?
내 가방에 가방 갖다
저방 가방에?
물 많이 있어?
주라. 물 두 통 준비해 왔어요.
두통 그래.
네. 분유를 안 타고 그냥 통을 가져갔거든.
응, 그게 잘해. 왜냐면 요즘에 일찍 상해서. 좀 이따 해도 될 거야. 내가 울면 얼른.
아까 예 꺼내만 놓자. 아까 많이 못 먹어서. 요즘 먹는 양이 줄었어요.
웬일이야?
어, 어,
무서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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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때문에?
왜, 왜, 왜 그래?
어, 어, 뒤로.
뭐가 화가 났어?
뒤로 가지 마. 앞으로, 앞으로.
뭐가 화가 났어?
어.
응, 왜, 왜, 왜? 소리가 안 나? 아까 걔 어디가 소리 나는 애.
아, 저거, 저거.
응, 여기 있네. 자, 자. 자. 자, 수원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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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좋은 책이네.
네 얼굴 하늘에
아랫입술이 아주.
진짜 반짝, 반짝.
진짜 반짝.
어머나, 어머나.
샤이니.
어, 어.
이상한가 봐. 소리가 나니까. 또 이거 해봐.
또 다, 다른 거 눌러봐 또.
수원이가 또, 수원이 또, 또 이거, 이거, 이거. 수원이가 손으로 뻥! 어?
어, 어.
뭐 재밌나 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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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는데? 안 나오네? <laughs> 긴장했어. 저 아랫입술 엄청. 아! 어, 어, 돌려보고. 어, 어.
아, 이쁘다.
왜, 왜, 왜?
어, 아, 먹으려고.
먹어야 돼.
아,
왜 안 돼?
어,
빰빰빰빰빰.
아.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어머나.
어? 소리가 그렇잖아.
저 저거 누르면 꺼지는 건가?
또 한 번 누르면.
어.
얘는 건전지 가는 거예요, 어머니?
응, 응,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요렇게 이게 굉장히 조그만 이게 그, 그 철물점 가면 있을 거야 아마.
음, 엄청 좋다. 네네. 아, 드라이.
우리 집에 하나 또 있으면 주려고 내가 찾아보니까 이렇게 돌리면
네네네. 어, 주세요, 주세요.
배고픈 거 맘마 먹을까?
오빠, 날 까야겠다.
뭔가 불가.